잘 불러보았나요? 노래를 어떤 자세로 불러야 좋은 소리가 날까요? 노래를 서서도 불러보고 의자에 앉아서도 불러보고 누워서도 불러봅시다. 어떤 자세로 불러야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을까요? 교과서 27쪽의 아래 그림을 함께 보면서 의자에 앉아서 노래 부를 때의 바른 자세는 어떤 자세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양손은 무릎 위에 편하게 놓거나 악보를 잡습니다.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놓고 몸의 중심을 약간 앞에 둡니다. 옆에서 보면 턱은 앞으로 내밀지 않고 약간 아래쪽으로 당깁니다. 허리는 곧게 세우고 가슴을 편 상태로 의자의 등받이에서 떨어져 앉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앉으면 자연스럽게 배의 근육에 살짝 힘이 들어가 노래를 더 잘 부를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 바른 자세로 노래 부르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가을 하늘 아래 단풍잎을 밟으며 바구니 끼고서 밤을 줍네. 가을 노맘처럼 익어가네.
영상에 나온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노래를 부를 때는 허리를 곧게 세우고 어깨에 힘을 뺀 후 가슴을 편 상태로 섭니다. 턱을 약간 당겨 목을 펴주고 배는 안으로 밀착시킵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섭니다. 몸의 중심을 약간 앞쪽에 둡니다. 머리 정수리 부분에 줄을 매어 당겨 올려주는 느낌으로 턱을 살짝 아래쪽으로 당깁니다. 악보를 들고 노래 부를 땐 허리를 곧게 세우고 가슴을 편 상태로 서거나 앉습니다. 양팔이 몸에서 주먹 정도의 간격만큼 떨어지게 하고 책은 가슴과 같은 높이가 되도록 듭니다. 왼손 손바닥으로 악보의 중심을 받치고 오른손은 책의 오른쪽 끝부분을 받칩니다.
모음은 길게, 자음은 짧게 소리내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 에, 이, 오, 우. 이 노래는 가락이 일정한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으로 가락선을 그리며 노래를 불러봅시다. 가락선 그리기란 음의 높낮이에 따라 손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이며 음의 높이를 따라가 보는 것입니다. 그럼 팔을 들어 검지손가락을 펴고 노래를 부르며 가락선을 그려봅시다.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우리가 보는 음악책의 악보들은 오선지의 제일 앞쪽에 높은 음자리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높은 음자리표는 무슨 뜻이고 또 어떻게 그리는 것일까요? 높은 음자리표란 오선지의 두 번째 줄이 솔음의 자리임을 나타내주는 기호입니다. 우리는 보통 7음계의 서양식 음이름으로 도레미파 솔라시라는 이름을 쓰는데 이를 우리말로 하면 다라마바사 가나입니다. 서양식 음계가 도레미파 솔라시 7개의 음이 반복되어서 도레미파 솔라시도 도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반복된다면 우리나라식으로는 다라마바사 가나 다라마바사 가나 이런 식으로 반복됩니다. 또 영어식으로는 알파벳 C, D, E, F, G, A, B로 표시하기도 하는데요. 연속해서 음 이름을 말하면 C, D, E, F, G, A, B, C, D, E, F, G, A, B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것입니다. 높은 음자리표는 오선지의 아래에서 두 번째 줄을 사이에 두고 소용치듯이 시계 방향으로 그리다가 위쪽에서 한번 엇갈려 리본처럼 아래로 꺾어 직선으로 쭉 내리긋다가 왼쪽으로 살짝 쉼표를 찍듯이 마무리합니다. 그럼 여러분도 교과서 88쪽을 펴고 높은 음자리표를 따라 그려보세요. 이제 서거나 앉아서 바른 자세로 노래 부르는 방법을 알았으니 가족을 주제로 한 다른 노래들도 바른 자세로 불러봅시다. 먼저 단비를 먹고 라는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울방울 내리는 단비를 먹고 나무들이 튼튼하게 자라나가요. 부모님의 크신 사랑 마음에 새겨 쑥쑥 우리 사랑 자라나가요. 방울방울 내리는 단비를 먹고 아름답고 향기롭게 꽃이 피어요. 선생님의 귀한 말씀 마음에 새겨 쑥쑥 우리 지혜 자라나가요.
이번에는 반주에 맞춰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어렵거나 잘 모르는 친구들은 영상을 다시 앞으로 돌려 노래 듣기부터 다시 해보세요. 가족을 주제로 한 노래 두 번째로 아빠 힘내세요 라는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이번에는 반주에 맞춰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어렵거나 잘 모르는 친구들은 영상을 다시 앞으로 돌려서 노래 듣기부터 다시 해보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마무리 활동을 통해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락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나타내기 위하여 음의 높낮이를 선으로 표현한 것은 무엇입니까? 아까 배운 내용인데요. 가락선이라고 부른다고 배웠죠? 보기의 음자리표는 무엇입니까?
이것도 아까 배운 내용인데요. 이 음자리표를 높은 음자리표라고 한다고 배웠습니다. 오늘 공부 어땠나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